네, 안녕하십니까. 시은영원 한동하 원장입니다. 지금 손가락 허물 벗겨지는 거는 글쎄요, 뭐 계절적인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비타민이 부족해도 이제 벗겨지기도 합니다. 근데 좀 피부과를 굳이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습진 때문에 벗겨지는 게 아니라 그냥 환절기 때 이렇게 벗겨지는 애들이 좀 있거든요. 잘 먹고 또 이렇게 보습 잘해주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또 피부과에서 주는 약들, 연고제들은 스테로이드제일 텐데 뭐 그런 걸 바르실 것까지는 당연히 없겠죠. 보습만 잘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침을 많이 하는군요. 기침, 한방적으로 기침, 만성 기침 잘 치료됩니다. 뭐 지금 청진 해보면 알겠지만 지난번에 청진상은 괜찮았는데 기관지염은 소견 없었습니다. 이제 기관지가 좀 예민해서, 기관지염 때문에 생긴 게 아니라 기관지가 예민해서 오랫동안 기침하는 것 같은데, 뭐 그런 경우도 한방적으로 관리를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것도 뭐 한번 진찰을 해보도록 하고요. 공기가 좀 안 좋은 곳에 사시는 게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시나 봅니다. 그래. 가장 뭐 좋은 거는 이제 뭐 좋은 환경, 좋은 공기가 있는 곳에 사는 것이 좋겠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증상이 없이 이렇게 잘 이겨내고 적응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겠죠. 아빠랑도 이야기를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또 시은이가 더 건강해지면 또 어머니 그런 불안감도 많이 없어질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토요일날 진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부과는 가지 마시고 토요일날 바로 진찰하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